이랜드의 알짜 브랜드로 평가받던 티니위니가 중국의 여성복 업체 브이그라스에 매각됐습니다. 우리 돈으로 일조 원 규모에 넘기면서 이랜드그룹의 자금 사정에도 숨통이 트일 전망입니다. 박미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랜드의 티니위니 매각 작업에 드디어 마침표가 찍혔습니다. 중국 진출 십삼 년 차인 티니위니는 중국에서만 천삼백 개 이상의 직영 매장을 운영하며 지난해 매출 사천이백십팔억 원, 영업이익 천백이십억 원을 기록한 알짜 브랜드입니다. 이랜드그룹은 오늘 여의도 켄싱턴 호텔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어제 중국의 브이그라스와 티니위니 매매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브이그라스는 이랜드로부터 중국 내 티니위니의 상표권과 중국 글로벌 상표권을 넘겨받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에 설립된 브이그라스는 고급 여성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브이그라스는 티니위니의 유통망과 백화점 내 브랜드 위상에 대해 높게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브이그라스는 이번 티니위니 인수로 중국 패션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굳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티니위니 매각에 따라 이랜드는 지난해 연말부터 선제적으로 진행해온 그룹의 재무구조 개선 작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티니위니 매각과 부동산 매각을 통해서 그 차입금 일 점 오조, 그다음에 부채 비율 이백 퍼센트에 거의 근접하게 됐습니다. 나머지 옵션들에 대해서는 그룹의 큰 성장 전략에 따라서 새롭게 그림을 그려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작년 십일월부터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언급되었던 킴스클럽 매각은 잠정 보류된 상태입니다. 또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고려했던 면세점 진출 사업 역시 서울 합정동 면세점 부지를 매물로 내놓고 보류한 상태입니다. 서울경제티비 박미라입니다.